형님들, 팰리세이드 계약 잠시만 멈추세요. 진짜 끝판왕이 등장했습니다. 현대 아이오닉 구 길이 보이십니까? 휠베이스가 무려 삼 미터 십삼 센티미터, 팰리세이드보다 길고 기아 이브이구보다도 큽니다. 현대차 역사상 가장 넓은 실내 공간을 뽑았다는 겁니다. 실내는 그냥 미쳤습니다. 의자가 돌아가서 가족끼리 마주 보고 앉고요. 가운데 콘솔 박스가 앞뒤로 왔다 갔다 합니다. 이게 차입니까? 거실입니까? 차박? 말해 뭐합니까? 삼 열까지 접으면 운동장이고요. 이백이십 브이 전기 꽂아서 라면 끓여 먹으면 끝입니다. 아빠들의 로망 여기서 다 이루어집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건 가격이랑 보조금이죠. 잘못 사면 일억 넘어가지만 이 방법 쓰면 육천만 원대에도 노려볼 만합니다. 실구매가 견적과 치명적인 단점이 궁금하다면 지금 바로 아래 관련 동영상 클릭하세요. Auto Lab이 다 분석해놨습니다.